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급성 수면장애, 불안장애 병력자가 진단을 받은 지 한 달 만에 자택에서 투신한 경우 우울증 진단 전력이 없더라도 입원 권유를 받았고 유서, 자살 동기가 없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2가단 5124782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22년 2월 1일 08시 27분경 주거지인 서울 성동구 H아파트 I호 베란다에서 반려견을 안고 투신하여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망인의 자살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행해진 것인지 여부. 망인은 정신질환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른 것으로 봄이 타당합니다. 망인은 2021년 12월 28일 불면증, 회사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 등을 호소하며 제2의원에 내원하여 진료를 받고 수면제를 처방받았습니다. 이후 망인은 2022년 1월 14일경 코로나19가 확진되어 같은 날로부터 2022년 1월 22일까지 주거지에서 자가격리를 하였는데, 자가격리 기간 동안 망인은 남편 원고 A가 전염될까 우려하여 집에 오지 못하게 하였고, 이에 원고 A는 회사에서 숙식을 해결하고 망인은 일주일 동안 혼자 지냈으며 자가격리를 마친 후에도 가족들에게 코로나19가 전염될까 우려하며 불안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망인은 기존에 앓고 있던 수면장애가 악화되었고 2022년 1월 24일 다시 제2의원에 내원하여 불면증, 불안 증세를 호소하여 수면제와 항불안제를 처방받았습니다. 진료기록에 의하면 망인은 2021년 12월 28일 무렵 회사 이직에 따른 적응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호소한 것으로 보이고, 원고 A의 진술 및 망인의 휴대전화 기록에 의하면 망인은 K주식회사에서 텔레마케터로 근무 중이었는데 근무 환경의 특성상 코로나19 집단 감염의 우려 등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았고, 이에 2022년 1월 11일부터 일주일간 병가를 신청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망인이 이 사건 자살사고 한 달 전 즈음부터 병원 진료를 받았을 뿐이고 주요 증상도 우울 증상이라기보다는 수면장애, 불안 증세였던 것으로 보이기는 하나 위 자가격리 기간 동안 수면장애 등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우울 증상이 발현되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망인이 병원에서 진료를 받기 시작한 지 단기간 만에 자살에 이르러 망인의 상태를 면밀히 알 수 있는 진료기록이나 검사자료 등이 존재하지 않는다거나 우울장애를 진단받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 망인에게 자살에 이를 정도의 우울 증상 등의 정신질환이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망인을 치료하였던 의사도 수면제, 항불안제 복용에도 불구하고 호전이 되지 않으면 망인에 대하여 우울증약 처방을 고려하고자 하였던 것으로 보이고 원고 A는 수사기관에서 망인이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불면증을 겪었고 2, 3일 전부터 잠을 자지 못해 눈이 충혈되어 있었으며 이전과 다른 행동을 하고 대화 시 말을 어눌하게 하거나 항상 불안해하고 초조한 사람처럼 안절부절 못하는 행동을 하여 설 연휴가 끝나면 병원 치료를 하려고 준비 중이었고 병원 문제를 아들과 상의 중이었다 라는 취지로 진술하기도 하였는 바 망인의 상태가 가벼운 불면증이나 불안 증세에 그치는 수준은 아니었다고 보입니다. 또한 망인이 다른 보험계약을 체결한 L주식회사는 망인의 자살에 대하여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였는데 보험금 지급 설명서에는 망인이 10년 전부터 우울증을 앓아왔으나 우울증 약 부작용으로 인하여 차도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당시 입원 권유 사실까지 확인되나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기재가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망인에게 가정불화가 있었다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는 등 망인이 자살할 만한 아무런 동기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망인의 자살이 사전에 아무런 준비를 요하지 않는 투신의 방법으로 이루어졌고 망인은 자살 전 가족들에게 연락을 취하는 등의 행동도 하지 않았으며 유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달리 망인이 정신질환 등의 영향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적절한 분별력에 따라 자살을 계획하였다고 볼 만한 요소는 찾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사정들은 망인이 자신의 행동으로 발생할 사망의 결과나 그로 인한 주변 상황의 변화를 예측하였다고 볼 수 없는 상태에서 충동적, 돌발적으로 자살에 이른 것으로 볼 수 있는 정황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